페퍼로니 피자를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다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습니까? 제가 들고 온 건 냉동 화덕 피자 도우입니다. 세상이 좋아져서 쿠팡에서 이런 것도 팔고요. 이 제품은 크기도 팔 인치, 즉 이십 센티미터라서 부담스럽지도 않고 에어프라이어뿐 아니라 후라이팬, 전자레인지 조리도 가능해서 애용해주고 있습니다. 소스를 발라주시는데 여러분 마트에서 파는 그냥 토마토 소스 말고 미트 파스타 소스를 발라주셔야지 밖에서 사먹는 그 피자 맛이랑 비슷하게 나와요. 이 위에 페퍼로니와 피자 치즈를 올려주세요. 페퍼로니는 냉동 보관도 가능하고 요즘은 쿠팡 같은 곳에서 백 그램 같은 소단위도 구매할 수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말고 한 번쯤 구매해보세요. 이제 후라이팬, 전자레인지도 괜찮지만 저는 에어프라이어가 있으니까 백칠십 도에서 치즈가 녹을 때까지 구워주겠습니다. 이거 정말 밖에서 사먹는 것보다 더 맛있는 페퍼로니 피자입니다. 꼭 한 번씩 해드시고 외식값 아끼시길 바래요.